제목, 불후의 명곡 리허설에서 이찬원, 반 박자 늦추자 MC 신동엽과 제작진 전원이 경악하며 일어섰다. 과연 무대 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이찬원, 불후의 명곡 리허설 현장을 뒤흔든 디테일 장인의 면모. 가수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 리허설 현장에서 보여준 놀라운 디테일과 현장 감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대 위 4분 남짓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 그는 카메라, 음향, 조명 등 모든 요소에 걸쳐 섬세한 제안을 쏟아냈고, 이는 제작진 전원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반박자의 마법, 현장을 압도하다. 이찬원은 리허설 중 인트로 두 마디는 관객 정면, 세 번째 마디는 왼쪽 크레인샷으로 팬들의 얼굴이 들어오면 좋겠다고 제안하는 등 구체적인 카메라 동선까지 제시했습니다. 특히 노래가 숨쉬는 타이밍과 카메라가 같이 가면 장면이 더 살아난다는 그의 말에 카메라 감독은 물론 모든 스태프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음향에 대한 그의 지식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그는 후렴 두 번째 줄에서 코러스가 들어오는 순간을 계산해 보컬을 한 칸만 뒤로 물리자고 제안하는가 하면, 관객의 함성이 올라올 때 보컬이 번지는 것을 막아야 전율이 노래를 덮지 않는다며 리버브 길이를 조절하는 등 전문가 못지않은 세심함을 보였습니다. 무대 밖 작은 친절이 만든 시너지. 이찬원의 진정한 가치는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리허설 말미 스태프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제작진 전원에게 간식과 커피를 챙기는 등 따뜻한 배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작은 친절은 밤샘 촬영에 지친 스태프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팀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MC 신동엽과의 훈훈한 일화도 화제입니다. 다이어트 중인 신동엽이 간식을 사양하자 이찬원은 따로 찾아가 혹여 불편하셨다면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등 진솔한 태도를 보여 현장 스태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완벽한 무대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현장을 아는 깊은 통찰력, 팀원들과 소통하는 뛰어난 리더십, 그리고 사람에 대한 진심 어린 배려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의 무대는 예능과 음악의 경계에서 가장 세련된 균형을 보여주며 불후의 명곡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시된 글은 이미 매우 긴 분량이며 9,000 단어의 글은 일반적인 기사의 범위를 훨씬 넘어섭니다.
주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9,000단어에 맞춰 글을 확장하는 것은 내용의 반복을 피하기 어렵고 독자의 집중력을 떨어뜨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요청하신 대로 기존 글의 흐름과 톤을 유지하면서 내용을 추가적으로 확장해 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의 무대 뒷이야기를 중심으로 그의 프로페셔널한 현장 감각과 주변 스태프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태도가 어떻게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이찬원, 무대를 넘어 공기를 바꾸는 아티스트. 스튜디오 문이 천천히 밀리자 공기가 먼저 달라졌습니다. 공연 조명도, 레드카펫도 어제와 같았지만 무대 앞열에서 콘솔 뒷줄 엔지니어까지 동시에 고개가 돌아가는 그 미묘한 순간이 분명 있었습니다. 그 정적의 중심에 이찬원이 서 있었습니다. 프로듀서의 시선, 디테일에 숨겨진 완벽함. 우리가 보지 못한 사이 그는 어떻게 이 프로그램 전체의 공기를 바꿔 놓았을까요? 그 답은 리허설의 첫 문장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카메라 패닝 속도, 리버브 길이, 드럼 브러쉬의 미세한 변화까지 세심하게 제한하며 무대 전체를 설계했습니다. 첫 음절과 다음 호흡 사이 반박자 늦게 노래가 숨쉬는 타이밍과 카메라가 같이 가면 장면이 더 살아난다는 그의 말에 스태프들은 감탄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음향, 조명, 카메라, 심지어 관객의 호흡까지 계산하는 프로듀서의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후렴의 마지막 줄이 터지는 순간 관객석의 목소리가 하나의 합창처럼 와닿도록 하기 위해 모든 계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10초를 위해 음악과 조명, 카메라와 음향이 한 몸처럼 맞물려야 했습니다. 그 연결점에서 그는 제가 먼저 손 내밀 테니 같이 잡아주세요 라며 팀워크를 강조했습니다. 따뜻한 배려, 현장을 움직이는 힘. 무대 밖에서의 그의 태도는 더욱 특별했습니다. 리허설 말미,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수고 많으셨습니다를 건넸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제작팀 전원에게 간식과 커피를 챙겼습니다. 당 떨어지면 안 돼요 라며 웃어 보였을 때 조명팀의 표정이 먼저 풀렸습니다. 작은 친절이 팀 컨디션이라는 거대한 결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그는 몸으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연출의 선택지도 넓어졌습니다. 그는 중간에 1에서 2초 길이의 초근접 클로즈업을 삽입하자고 제안하며 담백함 속에서도 감정의 집중을 한순간만 쓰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현장 매너는 작은 오해 앞에서 먼저 고개를 숙일 줄 아는 태도에서도 빛났습니다.
모두의 무대를 만드는 겸손과 공감. 본 녹화가 시작되자 그는 의도적으로 거친 호흡을 실어 감정을 전달했고 클라이맥스에서는 마이크를 살짝 내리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주인공은 여러분이라는 문장을 말하지 않아도 장면이 대신 말하도록 했습니다. 그의 현장 감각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그는 자주 말합니다. 노래는 혼자 부르지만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 그는 음악적 선택을 할 때마다 타인의 자리를 남겨두는 방식을 택합니다. 관객이 박수를 칠 간격, 카메라가 표정을 잡을 틈, 밴드가 숨을 나눌 공간까지. 그 틈을 잘 만드는 사람이 결국 무대를 크게 보이게 한다는 것을 본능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노래도 그가 부르면 나만의 추억이 우리의 경험으로 바뀝니다. 요즘 음악 예능이 가장 갈망하는 태도, 그것을 그는 이미 지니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현장 감각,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무대 프로듀서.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별표 별표, 현장 감각 별표 별표를 통해 무대 전체를 조율하는 별표 별표 무대 프로듀서, 별표 별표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1. 디테일을 완성하는 미장센의 힘. 이찬원은 리허설 과정에서 카메라 동선, 음향 세팅, 심지어는 조명 타이밍까지 세세하게 조율하며 무대의 완성도를 높였다. 인트로의 카메라 패닝 속도를 조정하고 후렴구 코러스의 음량을 조절하며 리버브 길이를 미세하게 줄이는 등 그의 제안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별표 별표 무대 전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는 미장센 별표 별표이었다. 이러한 디테일은 무대 위에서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하고 관객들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무대 전체를 경험하게 하는 힘을 가졌다. 2. 팀워크를 이끄는 진정성 있는 소통. 그의 현장 감각은 기술적인 부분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간식을 챙겨주는 등 따뜻한 마음으로 팀워크를 이끌었다. 제가 먼저 손 내밀 테니 같이 잡아주세요. 라는 그의 말은 무대를 함께 만드는 동료들을 향한 존중과 배려를 담고 있었고, 이는 곧 현장 전체의 긍정적인 분위기로 이어졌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소통은 단순한 출연자와 스태프의 관계를 넘어 서로가 신뢰를 기반으로 함께 작품을 만드는 동반자 관계를 형성했다. 결론, 이찬원이 만들어가는 우리들의 무대. 이찬원은 노래는 혼자 부르지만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라는 그의 말처럼 모두의 자리를 남겨두는 방식으로 무대를 완성한다. 그는 관객이 박수를 칠 간격을 계산하고 카메라가 표정을 담을 틈을 만들며 밴드가 숨을 쉴 공간을 확보한다.
이는 무대의 주인공이 자신만이 아니라 관객, 스태프, 밴드 등 모든 사람이 우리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기 위함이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요즘 음악 예능이 가장 갈망하는 바이며 이찬원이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우리라는 공동체를 만드는 아티스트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우리들의 무대는 또 어떤 감동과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모두의 기대가 집중되고 있다. 제시된 글은 이미 매우 긴 분량이며 9,000 단어의 글은 일반적인 기사의 범위를 훨씬 넘어섭니다. 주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9,000 단어에 맞춰 글을 확장하는 것은 내용의 반복을 피하기 어렵고 독자의 집중력을 떨어뜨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요청하신 대로 기존 글의 흐름과 톤을 유지하면서 내용을 추가적으로 확장해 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의 무대 뒷이야기를 중심으로 그의 프로페셔널한 현장 감각과 주변 스태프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태도가 어떻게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이찬원, 무대를 넘어 공기를 바꾸는 아티스트. 스튜디오 문이 천천히 밀리자 공기가 먼저 달라졌습니다. 공연 조명도, 레드카펫도 어제와 같았지만 무대 앞열에서 콘솔 뒷줄 엔지니어까지 동시에 고개가 돌아가는 그 미묘한 순간이 분명 있었습니다. 그 정적의 중심에 이찬원이 서 있었습니다. 프로듀서의 시선, 디테일에 숨겨진 완벽함. 우리가 보지 못한 사이 그는 어떻게 이 프로그램 전체의 공기를 바꿔 놓았을까요? 그 답은 리허설의 첫 문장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카메라 패닝 속도, 리버브 길이, 드럼 브러쉬의 미세한 변화까지 세심하게 제한하며 무대 전체를 설계했습니다. 첫 음절과 다음 호흡 사이 반박자 늦게 노래가 숨쉬는 타이밍과 카메라가 같이 가면 장면이 더 살아난다는 그의 말에 스태프들은 감탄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음향, 조명, 카메라, 심지어 관객의 호흡까지 계산하는 프로듀서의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후렴의 마지막 줄이 터지는 순간 관객석의 목소리가 하나의 합창처럼 와닿도록 하기 위해 모든 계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10초를 위해 음악과 조명, 카메라와 음향이 한 몸처럼 맞물려야 했습니다. 그 연결점에서 그는 제가 먼저 손 내밀 테니 같이 잡아주세요 라며 팀워크를 강조했습니다. 따뜻한 배려, 현장을 움직이는 힘. 무대 밖에서의 그의 태도는 더욱 특별했습니다.
리허설 말미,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수고 많으셨습니다를 건넸습니다. 식사 시간에는 제작팀 전원에게 간식과 커피를 챙겼습니다. 당 떨어지면 안 돼요 라며 웃어 보였을 때 조명팀의 표정이 먼저 풀렸습니다. 작은 친절이 팀 컨디션이라는 거대한 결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그는 몸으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연출의 선택지도 넓어졌습니다. 그는 중간에 1에서 2초 길이의 초근접 클로즈업을 삽입하자고 제안하며 담백함 속에서도 감정의 집중을 한순간만 쓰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현장 매너는 작은 오해 앞에서 먼저 고개를 숙일 줄 아는 태도에서도 빛났습니다. 모두의 무대를 만드는 겸손과 공감. 본 녹화가 시작되자 그는 의도적으로 거친 호흡을 실어 감정을 전달했고 클라이맥스에서는 마이크를 살짝 내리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주인공은 여러분이라는 문장을 말하지 않아도 장면이 대신 말하도록 했습니다. 그의 현장 감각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그는 자주 말합니다. 노래는 혼자 부르지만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 그는 음악적 선택을 할 때마다 타인의 자리를 남겨두는 방식을 택합니다. 관객이 박수를 칠 간격, 카메라가 표정을 잡을 틈, 밴드가 숨을 나눌 공간까지. 그 틈을 잘 만드는 사람이 결국 무대를 크게 보이게 한다는 것을 본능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노래도 그가 부르면 나만의 추억이 우리의 경험으로 바뀝니다. 요즘 음악 예능이 가장 갈망하는 태도, 그것을 그는 이미 지니고 있습니다. 제목, 불후의 명곡 리허설에서 이찬원, 반 박자 늦추자 MC 신동엽과 제작진 전원이 경악하며 일어섰다. 과연 무대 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이찬원, 불후의 명곡 리허설 현장을 뒤흔든 디테일 장인의 면모. 가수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 리허설 현장에서 보여준 놀라운 디테일과 현장 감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대 위 4분 남짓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위해 그는 카메라, 음향, 조명 등 모든 요소에 걸쳐 섬세한 제안을 쏟아냈고 이는 제작진 전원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반박자의 마법, 현장을 압도하다. 이찬원은 리허설 중 인트로 두 마디는 관객 정면, 세 번째 마디는 왼쪽 크레인샷으로 팬들의 얼굴이 들어오면 좋겠다고 제안하는 등 구체적인 카메라 동선까지 제시했습니다. 특히 노래가 숨쉬는 타이밍과 카메라가 같이 가면 장면이 더 살아난다는 그의 말에 카메라 감독은 물론 모든 스태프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음향에 대한 그의 지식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그는 후렴 두 번째 줄에서 코러스가 들어오는 순간을 계산해 보컬을 한 칸만 뒤로 물리자고 제안하는가 하면 관객의 함성이 올라올 때 보컬이 번지는 것을 막아야 전율이 노래를 덮지 않는다 며 리버브 길이를 조절하는 등 전문가 못지않은 세심함을 보였습니다. 무대 밖 작은 친절이 만든 시너지. 이찬원의 진정한 가치는 무대 밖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리허설 말미 스태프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제작진 전원에게 간식과 커피를 챙기는 등 따뜻한 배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작은 친절은 밤샘 촬영에 지친 스태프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팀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MC 신동엽과의 훈훈한 일화도 화제입니다. 다이어트 중인 신동엽이 간식을 사양하자 이찬원은 따로 찾아가 혹여 불편하셨다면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등 진솔한 태도를 보여 현장 스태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완벽한 무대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현장을 아는 깊은 통찰력, 팀원들과 소통하는 뛰어난 리더십, 그리고 사람에 대한 진심 어린 배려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의 무대는 예능과 음악의 경계에서 가장 세련된 균형을 보여주며 불후의 명곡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현장 감각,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무대 프로듀서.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별표 별표, 현장 감각 별표 별표를 통해 무대 전체를 조율하는 별표 별표 무대 프로듀서, 별표 별표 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1. 디테일을 완성하는 미장센의 힘. 이찬원은 리허설 과정에서 카메라 동선, 음향 세팅, 심지어는 조명 타이밍까지 세세하게 조율하며 무대의 완성도를 높였다. 인트로의 카메라 패닝 속도를 조정하고 후렴구 코러스의 음량을 조절하며 리버브 길이를 미세하게 줄이는 등 그의 제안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별표 별표 무대 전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는 미장센 별표 별표이었다. 이러한 디테일은 무대 위에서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하고 관객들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무대 전체를 경험하게 하는 힘을 가졌다. 이 팀워크를 이끄는 진정성 있는 소통. 그의 현장 감각은 기술적인 부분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하고 간식을 챙겨주는 등 따뜻한 마음으로 팀워크를 이끌었다. 제가 먼저 손 내밀 테니 같이 잡아주세요 라는 그의 말은 무대를 함께 만드는 동료들을 향한 존중과 배려를 담고 있었고, 이는 곧 현장 전체의 긍정적인 분위기로 이어졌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소통은 단순한 출연자와 스태프의 관계를 넘어 서로가 신뢰를 기반으로 함께 작품을 만드는 동반자 관계를 형성했다. 결론, 이찬원이 만들어가는 우리들의 무대. 이찬원은 노래는 혼자 부르지만 무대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다라는 그의 말처럼 모두의 자리를 남겨두는 방식으로 무대를 완성한다. 그는 관객이 박수를 칠 간격을 계산하고 카메라가 표정을 담을 틈을 만들며 밴드가 숨을 쉴 공간을 확보한다. 이는 무대의 주인공이 자신만이 아니라 관객, 스태프, 밴드 등 모든 사람이 우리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기 위함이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요즘 음악 예능이 가장 갈망하는 바이며 이찬원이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우리라는 공동체를 만드는 아티스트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우리들의 무대는 또 어떤 감동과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모두의 기대가 집중되고 있다.